안녕하세요. 에리카 공학원 여러분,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to 부정사에 대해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to 부정사란 무엇인가 그거부터 한번 알아보실까요? 사실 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to 부정사를 처음 접했을 때가 아마 중학교 1학년 후반 아니면 2학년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때 to 부정사라는 말을 배우기 전에 저는 동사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때 동사에 대해서 배울 땐 항상 했었던 게 뭐였냐면 그 동사를 가지고 의문문 혹은 부정문을 만드는 것을 연습을 했었는데 거기에 있는 그 부정이라는 말과 to 부정사의 부정이라는 말에 혼돈이 왔었어요. 그래서 to 부정사를 매우 어렵게 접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to 부정사의 부정이 그 부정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부정은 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부정이었던 거예요. 그럼 무엇을 정할 수가 없냐? 바로 to 다음에 올 수 있는 동사의 개수를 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였어요. 즉, to 다음에 올 수 있는 동사의 개수는 무한히 많이 있다. 그래서 to 부정사는 영어로 to infinitive라고 하죠. 자, 이 to 부정사의 그 중에서 첫 번째 역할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명사적 용법이라는 것은 어떤 뜻을 의미하겠어요? to 부정사를 명사처럼 사용하는 것, 그게 바로 명사적 용법이에요. 우리나라 말도 동사를 명사처럼 사용할 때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공부하는 것, 잠자기, 숙제하기 등등으로 뭐뭐하기 혹은 뭐뭐하는 것을 붙여서 우리는 동사를 명사화시키죠. 즉 우리나라 말은 그 동사 뒤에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 즉 어미 뒤에다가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을 붙여서 동사를 명사화시켰지만 영어는 우리나라 말과 조금 달라요. 이 동사를 바꿀 거야. 이 동사를 명사로 바꿀 거야의 표시로 전치사 to를 활용을 합니다. 이 전치사 to는 동사 앞에 나와서 이제 더 이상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 to로 바뀌게 되는 거죠. 사실 전치사 to가 가지고 있는 뜻이 있죠. 뭐뭐에게 뭐뭐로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즉 이 to가 이 동사가 변할 거야. 이 동사로 이용해서 나는 명사로 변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내용 계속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명사적 용법은 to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져서 명사처럼 활용할 때 우리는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즉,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데요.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바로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사를 명사처럼 활용하기 때문에 해석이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 나와 있는 예문을 단어를 이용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To 다음에 동사 it이 나오면 to eat, 먹기, to go, 가기, to sleep, 잠자기, to forgive, 잊기, to love, 사랑하기, ride, 타기, to boil, 끓이기, to smile, 미소 짓기, to swim, 수영하기, to take a picture, 사진을 찍기, to watch the TV, TV를 보기, to love him, 그를 사랑하기. 이렇게 동사를 뭐뭐 하기를 붙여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to부정사를 명사처럼 활용하면 주어, 보어, 목적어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 한번 보시도록 할 거예요. 먼저 주어 역할입니다. To study English is fun. 자, 이 문장의 to부정사는 어디부터 어디죠? to부터 해서 English까지가 to부정사 구가 될 거예요. 이때 English는 이 to부정사에 있는 study에 대한 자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때 해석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재미있다. 그래서 은는이가로 해석할 때 우리가 주어로 말하기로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해서 to study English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가 하면 재미있다 서술어와 있으니까 보어가 되죠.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냐면 바로 to study English is fun 해서 원래 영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주어가 맞아요. 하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동사인데요. 주어가 이렇게 to study English로 길어지니까 동사의 위치가 원래는 두 번째 자리였었는데 네 번째 자리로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일부러 문법적으로 특별한 변형을 일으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가주어 it이에요. 진짜 주어였던 to study English 대신에 그 자리에 가주어 it을 두는 거죠. 그래서 그 it 자리에, to study English 자리에 it을 두고 그대로 문장이 이어지죠. 그래서 it is fun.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갈까요? 당연히 to study English, 진짜 주어가 들어가야죠. 보통 이렇게 it is 다음에 형용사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거의 한 80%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 it은 가짜 주어, 가주어가 되고요. 뒤에 나와 있는 to study English가 이렇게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목적어 역할하는 예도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목적어 역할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동사들이 있어요. 이 동사에 대해서는 제가 동명사 파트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I want to study English. 자, 이 문장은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겠죠? 나는 원합니다. 이때 나는의 I가 주어가 되고요. Want, 원하다라는 want가 뭐뭐다라고 해석했으니까 서술어가 될 거예요. 자, 나는 원하는데 무엇을 원하죠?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원하죠. 을를로 해석했으니까 목적어가 되죠. 그래서 to study English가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일부러 to study English라는 to부정사 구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같은 to부정사 형태지만 이렇게 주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이니까요. 제가 어머, 저 선생님은 저거밖에 몰라? 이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어 역할 한번 보실게요. His hobby is to study English. 이 문장의 to부정사는 to study English인 것은 너무 잘 알고 계시겠죠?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바로 뭐죠? His hobby예요. 그의 취미는 무엇인가 하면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다. 비동사 is와 결합해서 서술어화한 보어가 됐습니다. 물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서 명사적인 형태로 보어가 되는 거죠. 저의 그 왕초보 영문법 파트에서 그 문장의 사요소에서 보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잠깐 있었어요. 혹시 기억하실까요? 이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의 취미와 to study English가 같은 개념이면 명사적 보어, 만약에 보충 설명해주는 개념이면 형용사적인 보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그의 취미, 영어 공부하는 거 같은 개념으로 볼 수 있죠. 즉 같은 품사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명사적 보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즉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과 형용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좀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